안녕하세요. 작약밭입니다. 앞으로 약 한 보름에서 이십 일 정도면 꽃이 피려고 꽃필 준비를 거의 마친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작약밭이 약 오백 평 정도 되는데요. 어, 꽃이 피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작약은 호작약입니다. 호작약. 아, 약초로도 쓰고 화장품 원료로도 쓰는 호작약인데요. 예, 오월이 되면 이 밭 전체에 작약꽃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. 작약이 벌써 꽃봉오리를 맺었습니다. 작약 꽃봉오리 보이시죠? 예, 이것은 작년, 재작년 가을에 심은 작약인데요. 아, 일 년 반 된 작약입니다. 음, 앞으로 이십 일 후면 꽃이 필 겁니다. 예, 오월은 작약의 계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그루에서 줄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셋, 어, 스무 개도 넘네. <laughs> 예, 이렇게 줄기가 올라와서요. 꽃봉오리를 맺었고, 아, 이제 꽃을 피울 준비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. 작약들이 이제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네요.
여기는 이 년 반 된, 심은 지 이 년 반 된 작약밭입니다.